안녕하세요. 20년째 아이들과 어른들의 꿈을 함께하는 크리스티입니다. 여러분, 나무 타는 냄새 좋아하시나요? 맡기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지죠? 오늘은 그 향기와 함께 내 손끝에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 우드버닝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요즘 초등 고학년 친구들이 스마트폰도 내려놓고 푹 빠져있는 아주 매력적인 수업이죠. 사실 예전에는 우드버닝을 시작해 보려고 검색하면 버닝기가 최소 5만 원이 넘네 하고 놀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전용기가 5만 원 이상이라 권해드리기 좀 죄송스러웠거든요. 근데 요즘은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10,000원대에서도 온도 조절되는 쓸만한 도구를 쉽게 구할 수 있고요. 또 기능이 단순한 일체형은 더 저렴한 가격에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두세 잔 값이면 평생 쓰는 도구가 생기는 셈이죠. 그림을 그릴 나무는 더 쉬워요. 근처 다이소나 생활용품에서 파는 2,000원, 3,000원대의 주방용 도마나 컵 받침이면 아주 훌륭한 재료가 됩니다. 또 집에 굴러다니는 자투리 나무도 좋고요. 재활용할 나무 어느 것도 좋습니다. 표면에 니스칠이 된 나무는 태울 때 나쁜 연기가 날 수 있으니 반드시 사포로 코팅을 싹 벗겨내고 쓰셔야 해요. 또 환기도 자주 하고 마스크도 착용해 주세요. 이런 점들만 주의하시면 도구값 10,000원, 재료비 2,000원 이 정도면 당장 시작해 볼 만하죠. 자, 이제 그려볼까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힘을 줘서 꾹꾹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나무가 베이고 펜촉도 망가져요. 요 펜촉 보이나요? 저희 학생이 너무 힘을 줬더니 펜촉이 저렇게 살짝 굽었습니다. 버닝 할 때의 비결은 힘을 빼고 천천히입니다. 펜의 열기로 나무를 태우는 원리거든요. 천천히 움직이면 진하고 굵은 선, 또 쓱 빠르게 지나가면 연하고 얇은 선으로 명암을 넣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 마치 내 마음의 속도를 조절하듯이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복잡한 그림을 그릴 때는 또 다양한 펜촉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것도 팁입니다. 이때 주의점으로 버닝기에 데이지 않도록 꼭 거치대에 버닝기를 두도록 지도해 주세요. 짠! 우리 학원 5, 6학년 친구들의 완성한 작품입니다. 너무 귀여운 제리와 매력적인 아스카죠? 사춘기 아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과정에서 좋아하는 캐릭터에 깊이 몰입해요. 종이에 그릴 때보다 나무에 새기니 훨씬 고급스럽고 아이들의 성취감도 대단합니다. 또 예쁜 일러스트를 그려서 나만의 소품을 만들 수 있죠. 아이들이 이걸 만들면 꼭 바로 집에 가지고 가고 싶어 합니다.
태우기만 해도 멋스럽지만 여기에 색을 입히면 또 다른 마법이 일어납니다. 재료는 자유예요. 집에 있는 굴러다니는 어떤 것도 가능합니다. 수채화나 아크릴 물감, 색연필, 마커 어느 것도 다 가능해요. 자, 저희 학생은 오늘 수채화로 머릿결을 살렸네요. 흑백이었던 그림의 생기가 확 돌죠? 또 마지막엔 바니쉬를 발라주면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어요. 오늘은 부담 없는 가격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우드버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에게는 집중력을, 또 바쁜 어른들에게는 힐링을 선물하는 시간. 이번 주말엔 나무 향기를 맡으며 나만의 작품을 하나 만들어보는 시간 어떠실까요?